한국 친구들 먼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The High School Debate Show고요. 고딩들끼리 debate show를 하나 봐. 그래서 product placement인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동그라미 좀 칠게. PPL이라 그래요. PPL 이거의 약자였어요. 뭐 하기? 제품을 placement 놔. 뭐 하기?
놓기.
놔두기. 제품을 요새 알죠? 그 드라마고 영화고 PPL을 막 넣어가지고 진짜 너무 맥락 없이 막 하고 그래서 좀 보기 싫어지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Moderate 뜻 알아요? Moderate. 이거 형용사 할 때.
Moder.
Moderate. 이런 뜻이 뭐로 나올까? 적절한으로 나올까? Moderate. 보통이고 중간이란 뜻이거든. 근데 이번의 뜻은 뭐라고 돼 있어요? 중도라고 돼 있죠. 그래서 moderate view 하면 중도적인 느낌이라서 돌아가서 본 그 moderator는 뭐 하는 사람이지?
중재자.
그쵸. 중재하는 사람 정도가 해석이 예쁠 것 같아요. 중간에 있는 사람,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사람. 그래서 아 참 예시가 막 쏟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찬성한 쪽인지 반대하는 쪽인지 약간 그런 거 근거 가지고 많이 나오고 그 근거가 바뀔 때가 많아요. 그대로 안 주고 막 바꾸더라고요. Welcome 뒤엔 항상 to 붙여야 돼요. 자, 고등학생 토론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반 되게 쉬워요. 오늘의 debate topic은 PPL이에요. 그래서 the resolution, 그래서 논제는 혹은 새해 계획이란 뜻인데 논제겠죠. 요번 논제는 PPL이 should be banned, 뭐 되어져야만 한다?
퇴출돼요.
금지되어야만 한다. 금지되다예요. From television shows, 뭐로부터? TV에서부터. 그쵸. PPL을 없애자. 뭐 요런 게 이번에 주제거든요. 자, for your information 이거 줄여서 대문자로 FYI라고도 써요. 실제로도 쓰는 말이거든요. 뭐 학교 용어 쓰면 안 되겠지만. 자, PPL은 is a form, 일단 어떤 형태야. of advertising, 무엇의 일단 한 가지 형태라고요? 광고의 한 형태예요. 근데 그것이 that 같은 애를 뭐라고 하게 하나요?
네, 관대요.
That 같은 애들이 뭐라고?
관대요.
관계 대명사 중에서도
주격이요.
당연히 주관대겠죠. 주관대 포인트는 뭐예요?
뒤에 동사 와요.
수일치. 동사한 건 당연하고. 그래서 involves예요. 이건 누가 봐도 단수죠. 그래가지고 involve the s거든요. 그것은 포함하다예요. 광고는 광고인데 포함을 해요. Inserting product. 그거 뭐지? 제품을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시 전명구 어디 집어넣거나? In movies. 영화에 나온다든지 아니면 or TV programs, TV 프로그램에 나오는 거죠. With the intention, 어떤 의도를 가지고서요. Of promoting the products or brands. 뭐 하려고? PPL 하는 이유가 뭘까? 이거지. 뭐 하려고? 홍보하려고. 제품을 홍보하거나 브랜드를 알리기 위하다는 의도를 가지고서 이거 안에다가 집어넣는 일을 PPL이라고 한대요. 그럼 이건 뭘 나타내는 거예요? 봐봐. 이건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인데 좀 어떤 단어 해놓고 바로 뒤에 is가 오면 뭘 나타내는 거라고 했어요? 말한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쓸게 definition이에요. Definition.
정의거든, 정의. Justice의 정의가 아니라 좀 어려운 말이나 낯선 개념이 있잖아요. 바로 뒤에 is가 와 있잖아, 초반에는. 그럼 무조건 정의를 나타내는 거예요. 뭔지 설명해 주려고. 그래서 PPL이 뭐냐고? 광고의 한 형태인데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그거 속에 집어넣은 걸 PPL이라고 한대요. 그럼 옆으로 한번 가서 이제는 스포 좀 때려볼게요. 자, whether to ban 뭐 할지 말지, PPL을 금지할지 말지에 관한 거거든요. 그래서 간접 광고에 뭐부터 얘기해주고? 간접 광고에 뭐부터 말해주고? 정의부터 한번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늘팀이랑 바다팀이 있는데 하늘팀 뭐예요? 간접 광고에 뭐 하는 친구들? 반대하는 친구들. 바다팀 친구는 찬성하거든요. 그럼 왜 반대하는지 그냥 살짝 볼게요. PE 프로그램 품질이 좋아도 사실 잘 보고 있는데 뭐 오렌지 주스 쏟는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그다음 시청자의 박탈된 선택의 권리. 그렇죠. 내가 보기 싫다고 해서 그걸 피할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마케팅 비용 역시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왜 찬성을 하냐고? 지금 돈을 주니까. 그리고 오히려 그걸 넣음으로써 품질이 더 향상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타는 차를 누가 갖다 대주고 그 돈을 아껴가지고 다른 거에다 더 넣을 수가 있을 거니까. 그리고 쇼 상황 속에서 간접 광고 오히려 더 너무 착붙이어 잘 어울려가지고는 괜찮을 수도 있잖아요. 초반이 왜 쉽냐면 이렇게 써놨다. 이렇게 참고로 우리 영어로 이런 식으로 뭐 교과서 용어도 하네요. 자, moderator는 중재자라고 했고요. debate, PPL, resolution 뜻 되게 많은데 이번엔 결의안이고 오늘의 결의안이 뭐 있어? Whether to stop, whether to ban PPL, PPL을 중지할지 말지에 관한 거였고 ban A from B는 금지하다예요. 금지하다 시리즈고 저 ban 자리 대신에 옆에 한번 더 써볼게요. ban 옆에다가 prohibit 쓰세요. ban 옆에다가 prohibit 금지하다거든요. 그리고 inhibit도 쓸 거예요. 또 뭐 있지? Stop도 쓸 거고요. 쟤네는 싹 다 시리즈가 뒤에다 from이랑 쓰잖아요. 그러면 금지하다로 갈 거예요. 다음 for your information 참고로고요. 그 다음에 advertising 광고 단수라 가지고 주관대 뒤에다가 단수 붙여져 있고 involve 포함하다, insert 집어넣다고요. intention 의도고 promote는 홍보하다, 브랜드는 상표였습니다. 넘겨서 볼게요. 자, while proven을 별표 치시면 돼요. 이거 while 때 문장 써야 되거든요. 근데 왜 while proven을 쓴 걸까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 입증되단데 어떻게 저렇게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별표도 네, 그냥 하트 해야겠다. 맞아요. While being 한 번만 집어넣을게요. While being이에요. 그러면 증명되는 거죠. 얘네가 증명이 되어졌어요. An effective의 어떤 방식이라고? 뭐라고? PPL은 전치사 위치 부정어 도치 나온다. 와. 효과적인 방식이에요. way 뒤에는 싹 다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어요. 뭐 할 수 있는 형용, 아, 뭐 할 수 있는 방법? Advertise 뭐 할 수 있는? 제품을 광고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이미 뭐 된 바가 있죠. 입증이 되어진 바가 있어요. 그래서 PPL이 has pros and cons 뭐랑 뭘 가지고 있다? 찬성과 반대 혹은 Pros and cons. 뭘 가지고 있다고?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컴마 뒤에 ing니까 분사구문일 거고 stir은 젓다예요, 원래는. 그럼 stirring arguments는 말싸움을 하다 좀 되겠죠. 말싸움을 저으면 이상하니까. 그래서 말싸움이 생겼어. 논쟁이 생겼네. Whether or not it should be 뭐지? Should be kept under control. 뭐 할지? 통제하에 둘지 말지에 관해서 지금 논쟁을 하고 있대요. 좀 더 챙겨볼게요. 내려가가지고 Now 이제 뭐 할 거다? We'll hear from main arguments from both sides. 양측의 무엇을? 의견을 들어보겠다. 그래서 pros and cons는 내 장단점 혹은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Proven은 아까 뭐로 나왔어요? 분사구문, 그죠? 그래서 be 아 이제 while 뒤에 뭐라고 돼 있던가요? Proven으로 나와 있고 효과적인 방법이었어. 뭐가 효과적인 방법이었지? PPL이. 그 다음 pros and cons는 장단점 혹은 찬반이라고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밑에 네모 좀 쳐주세요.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Merits and demerits로 바뀔 수도 있고요. 그쵸? 메리트 좋은 거, demerit가 D는 나쁜 말인 거 알죠? 반대말로 가고요. 대신 strength 장점과 약한 점 혹은 뭐 플러스랑 마이너스, advantage랑 disadvantage로 바꿔도 상관 똑같은 말이에요. Stir는 원래는 휘젓다 이렇게 젓단데요. 일으키다. 아까 뭘 일으킨다 그랬죠? Stir. Arguments 논쟁을 만든다고 했고 그래서 argument 논쟁, 주장, 말싸움이란 뜻이고 keep under control은 통제하자. 그 다음 both side는 각각의 쪽인데 both 뒤에 뭐 붙여야 돼요? S 붙여야 돼. 양쪽이란 뜻이고 each 뒤에 뭐밖에 안 써서? 단수밖에 안 써서 each side라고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가가지고 하늘팀에 이걸 하라는데 우리 아직 하늘팀은 본 적이 없는데. 그러면 문제 1번만 풀어 갈게요. Underline definition이 되는데 definition 일단 뭐 찾으라 그랬어요?
정의.
뭐 찾으라 그랬냐고 뜻 물어본 거야. Is 찾으면 돼요. 그래서 뭐뭐뭐 is 어쩌고 얘기를 할 거니까 그래서 고문을 예쁘게 찾았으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뭐지? 모의고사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Is 있으면 그거 definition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debate의 논제는 뭐였어요? Resolution. 논제는 뭐였죠? PPL이 뭐 될지 말지? 규제 될지 말지에 관한 거였고요. 그 다음에 회사들이 이건 아직 안, 아 그러면 회사들이 왜 PPL을 사용할까요? 이미 뭐 된 바가 있다고? 그렇죠. While proven 증명이 되어졌으니까. 그래서 진짜 PPL 효과가 있어요. 아, 있다. 나 무슨 재벌 드라마에 나온 차 너무 예쁘더라. 갖고 싶긴 하던데. 본문 1 정도까지 배열하든지 하면 되고 너무 짧죠? 그래서 약간만 더 가볼게요. 자, we argue that 우린 주장을 하거든. 이 that을 뭐라고 하죠? 접속사 that이라고 해요. 접속사 that은 어떤 문장에 뒤에 어떤 게 와야 돼요? 뒤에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요. 이 문장에 이게 주제문이 될 수밖에 없어요. PPL을 뭐 하자는 쪽이죠. 팀 하늘은. Ban 먹이자. Ban을 먹이자고 하는 게 얘네 논제예요. We maintain, 우리는 주장을 합니다. 우리의 입장을 in order to, 짧게 말하면 짧게 말하면 to라고 하면 되겠죠. To defend the rights of the general public. 그럼 자, 일반 대중들의 rights는 권리예요. 일반 대중들의 권리를 defend, 수호, 그거 뭐지? 옹호하기 위해서, 지켜주기 위해서 우리의 입장을 제시하는 편입니다. 주로 누구? TV 시청자이기도 한데 그분들은 who are also 또 누구기도 하지. TV 보는 분들은 결국 다 그쵸? PPL 혹은 소비자가 될 수 있는 분들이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소비자를 보호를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 PPL은 does not extend. 뭘 해주질 않는다?
확장.
어?
확장.
확장? 어, 뭘 확장해주지 않는데?
이.
이익을 확장시켜주진 않아. To the general public. 누구한테까지? 일반 대중들한테까지 그거 낙수 효과라고 해가지고 그 이득 같은 것들을 좋게 만들어주진 않아요. 오직 뭐 할 뿐이죠. Interferes with their interest. 그들의 interest. 아니야. 뜻 챙길게요. 이득이란 뜻이거든요. Interest가 이득인데요. 옆에다 interest 뒤에다 rate 한 개만 붙일 거예요. 원래 rate 알고 있는 뜻 있어요. Interest rate. 어, 이거 되게 중요, 아니, 내 말은, 아니, 너네한테 중요한 단어는 아니고 나한테 중요한 단어야. 대부분 어른들한테 되게 중요한 단어가 뭐게, 이거? 뭘 것 같아요? 연준. 미국 연방준비은행. 이거 올해 내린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이 요동쳤어요.
어. 네. 어.
뭐냐고.
어. 어.
아, 금리 맞아요.
금리?
금리를 영어로 의외로 이렇게 얘기해요. Interest rate. 왜 어른들은 흥미가 있어서 그런가? 근데 사실은 다른 거 장난이고 이게 이자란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자의 비율, 그러니까 금리예요, 금리죠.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미국 경기가 달러를 찍어낸 이후로부터 제일 좋대. 역대 사상 all-time high래, 지금 미국. 거기다가 주 4일제 얘기도 나오고 있대. 워낙에 일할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4일만 해도 일이 돌아가나 봐. 어, 너 쉬어. 얘 부르고 막 이렇게. 고용 촉진에다가 난리 났다. 그러니까 물가를 잡을 수가 없다. 그냥 냅두면 걔는 경제성장 쭉쭉 가는 거지. 자, 진짜 코로나를 중국이 했을까? 아, 진짜, 진짜 세계 제일 나쁜 게 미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영어를 하고 있는 거라니까. 걔네가 짱이니까. <laughs> 아, 진짜 영어 안 할 수 있었는데 안 그래? 아, 진짜. 영어를 싫어하진 않아. 어. <laughs> 자, 그래서 ban 금지하다고, maintain 주장하다고, 포지션 입장이나 지위고요. Defend 옹호한다고. 아까 누구를 옹호한다 그랬어요? 소비자의 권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쵸? 그 다음에 right는 권리였었고요. General public은 이거 안 맞네. 일반 대중의 권리를 defend하기 위함이었었고 viewer이자 결국 누구라 그랬죠? 일반적인 viewer들은 그쵸. 소비자가 될 수 있고 extend 무엇을 확장시킨다 그랬지? Expand benefits를 그쵸. To 일반 customer한테는 안 된다고 했고 그다음 interfere는 방해하다, 간섭하다. Inter는 원래 좋은 단어 잘 없어요. 두 개가 한 방에라는 뜻이니까. 그다음에 interest 그 뜻 맞네. 관심이나 흥미란 뜻도 있지만 이익이나 이자라는 뜻도 있어서 interest rate가 그 뭐지? 이율이란 얘기까지 한 것 같아요. In this light까지만 볼게요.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까지만 자를 거예요. We offer three arguments. 우린 뭐 한다? 세 가지의 주장을 하겠다. 혹은 그저 이제 supportive 문장을 주는 거죠. Against 무엇에 반대하는? PPL에 반대하는 이고 against는 반대하는의 전치사예요. PPR에 반대하는 세 가지 논쟁을 펴겠다. The quality of the shows 뭐가 있다 일단? 쇼의 품질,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쇼의 품질 떨어진다. 그리고 the deprive, deprive 뜻은 빼앗다거든. De가 들어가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deprive는 빼앗다예요. 빼앗아서 밑으로 간 거죠. Sleep deprivation이 그래서 뭐라 그랬게? Sleep deprivation. 수면 박탈. 그러니까 수면 부족을 영어로 sleep deprivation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PP형이야. Deprived choice니까 빼앗긴 선택. 소비자들의 아니 시청자들의 빼앗긴 선택. 그리고 the problem of invisible 보이지 않는 마케팅 비용 같은 것들. visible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visible ray는 뭐 가시광선 같은 건데 invisible니까 안 보이는 거죠. 요거런 세 개가 문제점이라고 논거를 제시해주고 있고요. 일단 내용 여기까지 할 거고 배열은 보고 양 보고 결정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빠르게 가로 프린트 좀 해볼래요? 내가 더 빨리 찾아야 될 텐데. 너넨 주말에 뭐 했어? 뭐 했어요?
정글돔에
정글돔 보내주나 너네? 어? 그 초딩들 미끄럼틀 타는 데 아니야?
아,
아, 정글돔.
옆에가 네.
미끄럼틀 말고. 정글돔 좋지. 나 거기 좋아. 서울미술관 혹시, 아, 서울미술관, 서울식물원 혹시 가봤어요? 마곡에 있는데 공항 바로 옆에거든요. 이 디자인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 <laughs> 정말 똑같이 생겼다. 같은 사람 했나? 되게 클 것 같잖아. 아니다. 너무 똑같지 않나 근데? 정글돔이 더 높다. 그래서 뭐라더라. 거제도 저번에 홍보할 때 국내 3대 돔이 있다는데. 참돔, 돌돔, <laughs> 정글돔. 내가 한 거 아니고 그 정글돔 앞에 적혀져 있었고 우리 엄마 아빠 그 농장이 그 근처에 있거든. 그래서 나도 정글돔 되게 내 산책로란 말 좋아하는데 그 홍보글 보고 약간 이게 정글돔보다 예쁜 거는 예쁘지도 않다. 밖에 진짜 황망하고 여기 원래 쓰레기장이었거든. 쓰레기장을 밀고 이걸 만들고 옆에 공항도 있고 그래가지고 막 그런데 엄청 시끄럽고요. 아니, 이게 근데 거제도 약간 진짜 너무 똑같지 않나? 진짜 길 완전 이렇게 생겼거든. 거제도 아 가봤잖아 너도. 근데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 거제도 정글도만 되게 오래된 나무랑 막 다 있잖아. 그래서 나는 이런 식생도 살펴봤어. 여기 크기도 별로 안 크거든요. 서울식물원보다 정글돔이 훨씬 좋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몰라. 뭐 천년 아니야. 다 가본 사람만이 평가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정글돔이 낫다. 진짜. 어쨌든 그렇고 51부터 보면 돼요.
역시 현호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4번이요.
54번부터 할래요?
아니, 51번에 4번이요.
<laughs> 어, 4번이 어색한 거예요. 아, 맞네요. 처음 보는 거예요. 뭐 연구에 따르면 흑후추 어쩌고 예, 이런 거. 아, appetite는 뭐예요? 이건 보여서 하는 건데.
네, 그 저도 모르겠어요.
내가 물어봤잖아요.
네, 모르겠어요. 저는.
Reduce appetite. 이거 봐봐봐. 이거 보면 reduce appetite 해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힌트 줬잖아요. 식욕이 떨어진답니다.
아,
아니, 나 방금 그 뭐지, 귀리 무슨 단백질 가루 탔는데 안 섞이는 거야. 아까 빨대로 섞어도 안 돼가지고. 와, 언제 다 먹네, 이거. <laughs> 이만큼 어디 1cm 먹다, 1cm. 아, 진짜 너무. 그 다음에, 52번은?
5번이요.
그럼 그 앞에 무슨 근거가 있지 않을까요? 아일랜드에서 예를 들면, 뭐, 주식이 돼가지고 어른들이 하루에 10개를 먹었다.
주식, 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 인구의 무엇에?
네,
인구 성장에 기여를 했다. 뭐 이렇게 간 거 아닐까?
네.
그치? 그래서 5번 하면 될 것 같고, 53에, 53에 3, 3, 3, 3, 3.
3번이요.
그, 박스 문장 읽어보면, 진실은 뭐냐면,
네, 진실은
음,
그 유럽인들, 유럽인들이 그때 그 중금속으로 만들어진 네, 납을 포함한 식기로 먹었어요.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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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예, 토마토가 유명했었어요.
네, 그 얘기네요.
네,
<laughs> 읽는 게 아니고 외우는 걸로 하네요. 알겠어요. 54번에는요.
2번이요?
2번이고 이런 거 틀리지 마세요. 그대로니까. 그 다음 55번에 별표돼 있네요.
3번이요?
근거가 뭐지? Sorry for them이면 그쵸? 이 누굴 찾아야 돼요? They를 찾아야 돼요. 그쵸? 이렇게 대명사 문제는 그걸 찾아서 그 뒤에 박아주면 되거든요. 잘했어요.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요. 54번에 흐름상 아, 56번에 흐름상 관계 없는 거?
2번이요?
무슨 내용이에요?
그들은 찾았다.
음.
작은 양의 독.
뭐뭐라고 밝혀졌다 아닐까? 아, 뭐뭐라고 알았다.
네, 네, 작은 양의 독이 네,
음. 음. 약으로 쓴다고?
네, 약으로 쓰는데 증상.
그쵸? 이건 말이 안 돼요. 그쵸? 음식으로서 퍼져야 되는데 57번에 뒷문장 읽어보면
4번이요. 콜럼버스는 서쪽으로 향했다. 그리고 그거 섬에 그 캐리비안의 섬에 닿았다.
아, 앞문장 읽어야 돼. 미안. As a result면 앞문장 읽어야 돼요. 어떤 일이고 그 결과 어쩌고로 해야 되니까. 그럼 박스 앞문장 읽어보면
오토만 제국이 예, 소아시아와 동 메디털리안을 예, 예, 자, 예, 그 먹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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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중해를 차지를 했다. 어, 먹었다.
먹었다. 예,
그러다 보니 인도로 가는
예, 길이 효과적으로 막혔어요.
블락을 해버렸으니 결과적으로 European들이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어, 문제 다 좋다. 그쵸? 57번에 4번입니다. 58번에 2번이니까 패스하고 59번에
2번이요? 4번이요?
어, 뜻 좀 말해주세요. 4번 맞대요.
오로마니.
오토만 제국이 터키 tribes
Tribe 부족, 터키 부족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쵸, 돌궐족이죠, 돌궐족.
만들어진. 네.
<laughs> 어, 돌궐족 오로마니.
아, 계속해서요?
15세기, 16세기에 가장 강력했다. State 나라라는 뜻이거든요. 강력한 나라였다. 이상하죠? 그쵸? 처음 보니까 그거 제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7, 60번에 오라는데.
3번이요? 뭐예요?
응. 그럼 봐봐. The speed of the chili peppers spread가 뭐 했다? 박스 먼저 읽어.
네. <clears throat> Chili pepper의 확산 속도는 전례가 없었다.
응? 속도는 전례가 없는 정도였다. 그래서 그 앞, 그 뒷문장 읽어보면 E에 놓고 읽어보면
네. 반세기 만에 예, 스페인에 도달하고 반 시간 만에 이것은 예, 아시아 네, 뭐 아프리카도 그런 갔어요.
아시아도 가고 아프리카 다 가고 그러니까 놀라운 거 아닐까?
네,
너 왜 C 골라?
그러게요.
왜냐면 이거 굉장히 전례가 없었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그 전례 없는 것의 예시가 이거라는 거잖아요.
네, 네.
이해한 거 맞죠? 어허, 그 다음 거 61번 틀리면 안 돼요. 61에 5번이고 틀린 거 같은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5번이요?
너 10개 풀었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현주가 62번 부탁해요.
4번.
62에 4번을 넣고 나서 보면 because of this잖아요. 그럼 앞문장 읽어야 될 것 같은데 박스 앞에는 그러니까 요 들어간 문장 앞에 읽어보면 4번 맞아요.
토마토는
어, 토마토가
특정한 독성
을 닮았다. 그러다 보니 이것 때문에 뭐로만 키웠다? 박스에 They were at first grown only as a decorative plant. 어떤 걸로만?
장식.
장식용으로만 키웠다. 관상용으로 키웠다가 그러니까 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얘랑 닮았기 때문에 관상용으로만 키웠다. 예쁜 것 같습니다. 63에 63에 4래요.
4.
Because랑 however 그냥 패스할게요. 그 다음 64는 3이란데?
2번.
어, 지지배야. 내가 똑같은 거 너무 싫은데. 이거 혹시 답 틀리진 않았죠?
네.
어. 그러면 잠깐만. 2번이랑 3번 차이는 B, C. 아, 오토만 제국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우리가 새로운 길을 찾을 수밖에 없었다. 없었다 한 다음에 여기 있네요. One of them이 뜻한 게 누구게? 현주야. C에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Italian explorer인데 얘도 one of them인데 뭐가 그 them이라는 걸까?
내지는 여기를 몰라도 돼. 여기 봐봐. 얘가 뭘 찾았다고 생각했지? C의 마지막 부분 보면. 인도로 가는 길을 찾았다고 했는데 뭐 했다?
길. 아니.
잘못된 거다라고 하니까 C랑 A가 무조건 붙어야 된다고 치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얘일 수도 있지만 일단 얘부터 해야겠죠. 길을 찾아야 갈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잘못 생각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3번일 것 같고요. 그다음 65번에 5번 똑같으니까 패스.
5번.
66번에 4번.
4번.
향신료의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서 European들은 즐길 수 있었다. 아이, 말이 안 되죠. 그쵸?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67번에 2번.
2번.
네, 패스. 68번에
1번.
1번이고요. 60, 왜 이상해? 응?
네.
68에 1.
60, 아, 68이었네.
<laughs> 너 뭐 했어?
2번이요.
1이랑 2 차이. 이건 뭐, 이거는 너무한 거야, 이거.
많이 차이 나던데.
네. 읽어봐.
네, 네.
천천히. 69는요?
5번.
5번 잘했어요. 패스하고, 그 다음에 70번까지 할까요? 70번에 3번 하면 될 것 같아요.
3.
이게 뭐 결국 같은 얘기죠. 전 세계 많은 부분에 급격하게 빠져나갔다는데 아까 살짝 본문은 달랐던 것 같기는 해요. 안 그래요? 근데 뭐 어쨌든 뭐 칠리가 퍼졌다 그 얘기를 골라주면 되지 않을까요? 왜 너무 못 골랐는데?
네, 좀 맞았어요.
저 전례 없이 빨리 빠져나갔으니까. 71이고 세진씨.
4번.
71에 4 맞대요. 뜻은요? 음식의 세계화의 역사쯤 될 거고요.
세계화
그 다음 72번에 3번 뜻은요?
3번.
Black pepper의 가격이
고추의 가격이 극적으로
dramatically도 괜찮고 drastically 해도 똑같아요. 급격하게 soared 한 거죠. 그 다음 73에
5번.
뜻은요?
감자는 올렸다.
올렸다고?
가격 제공.
응, 뭘 줬어요? 더 나은
영양.
영양분을 제공할 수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75까지였죠.
9까지.
79.
79. 아, 효민이 시켜야 되는데. 그럼 효민이가 할게. 74부터.
네.
74번은? 이 저번에 4개인가 했거든. 고추가 빠르게 퍼져나간 이유는?
다양한 기후와 재배 조건과 식기상.
다양한 기후 어쩌고 저쩌고 그거 잘 찾은 거 맞죠? 75번에
4번.
4번 뜻은요? 맞아요.
European 트레이더스가 새로운
Dream 길을 찾아야만 했었어요. 76번에
2번.
2번이요. 뜻은요? 다음의 이야기는 어떻게
몇몇
몇몇 음식, 특정 음식들이 널리 퍼졌는지에 관한 이야기이다.
널리
살짝 바뀌어도 같은 말이니까 잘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잘했어요. 2번, 2번, 76에 2, 77에 1번.
1번.
나머지 답해보세요.
없는 거요?
어, 2번.
아.
어떻게 고대에서는 그 뭐지, black pepper를 썼어요?
그 약하고.
아, 약을 했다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From where did black pepper come to Europe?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인도.
인도에서. 그 다음에 무엇이 후추의 인상된 가격을 이끌었죠?
오토만.
오토만 제국이. 그 다음에 왜 콜럼버스가 열심히 하려고 했었어요?
콜럼버스가요?
왜, 그러니까 왜 굳이 저거를 인도에서 그거 해가지고 찾아오려고 했었어요?
아, 후추의 가격이 올라왔고.
또 얘가 오는 건 그게 아니래. 일단 그 to safely bring 뭐 해가지고 뭐 secure 유럽의 주방을 확보하고 하는 여기를 말하래요. 콜럼버스 얘기라서 여기를 찾아야 된대. 그 다음에 7, 9는요?
7, 8.
아, 7, 8은요?
4번.
7, 8에 4번. 뜻은요? 오, 이거 다 다른 말로 해놨네. 감자가
그 도움이 된다.
유용했다. 어, 도움이 된다. For dealing with the famine.
그 굶주림.
어, 맞아. 기근이요, 이거. 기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감자는 효과적이었다. 그래서 7, 8에 4번. 되게 엄청 잘 바꿔놨네요. 7, 9는요?
2번.
2번. 어, 맞대요. 나머지 대답해봐. 왜 200년이나 걸렸어요?
그 독성 식물.
그쵸, 저 닮고 뭐 귀족들도 죽어서. 3번 왜 poison apple이라 불렸어요?
그 특정 목표를 닮았고 그 먹고 죽어갖고.
응, 죽어서. 그 다음에 4번에 오명이 뭔지 잘 알고 있을 거고 언제 어떻게 유럽에서 인기를 얻게 되었나요?
그 나폴리에서 피자.
그쵸. 피자의 발명으로 어쩌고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80부터 끝까지 풀어도 돼요. 맞나? 너네가 좀 양이 적었던 건가?
107.
몇 번까지 있어요?
107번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잘려놨고 너는 그거 하면 되고 그 본문은 오늘 어디 치지?
저는 그 주문장.
Hard 앞부분 뒷부분 맞죠?
저 뒷부분.
그러니까 오늘 무조건 세진도를 나갔어요. 그래야 3-1이나 거길 칠 수 있는데.
저는 hard 아니에요.
Hard가 아니라고? 1번이라고? 너네는?
저는
아, 아니면 한 번 더 여유가 있었나? 너무 급하게 온 것 같긴 한데. 그러면 공부 조금만 하고 있을래? 아니면 바로 치셔도 돼요. 남는 시간에 우리 정리해도 상관없어가지고. 잠깐만요.